왕과 왕비는 직접 화장실을 가지고 왔다고 알고 있는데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어디다가 일을 보나요? 아래 사람들이 쓰는 화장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우리나라의 궁중에서 사용해온 뒷간에 대한 문헌은 아직 이렇다하게 발견된 것이 없습니다. 현존하는 고궁의 설계도를 보아도 측간은 없고 다만 창덕궁 대조전에서 회랑으로 연결된 경운각 뒤편에서 유일하게 측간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 뿐이라고 하네요. 경운각의 모난 뒷칸은 당시의 욕실이고 그 옆에 작은 칸이 뒷간으로 쓰였다고 추측되는데 마루에는 배설구로 보이는 긴 구멍이 하나 있을 뿐입니다. 마루에서 땅바닥은 약 칠십 센티미터 높이의 공간이고 밖에 있는 문 두 짝을 열고 보면 그 속에 칠 센티미터가량의 네 바퀴가 달린 끌개 한 대가 있습니다. 끌개 위에는 삼 센티미터 높이의 칠테가 둥글게 박혀있는데 그 위에 배설물을 담는 그릇을 얹어두었다가 밖으로 끌어내는 데 쓰여진 유물같이 생각되어진다고 합니다. 한국의 화장실 역사 통일신라시대 경주도시 유적에서도 화장실로 추정되는 유구가 발견됐다. 길이 사 미터, 폭 일 미터, 깊이 팔십 센티미터 정도 규모로 이십, 삼십 센티미터 크기의 돌을 사용해 오 단 정도 높이의 석곽을 세운 형태다. 경주문화재연구소는 건물지 뒤편에서 나온 것으로 미뤄 화장실이나 정화조가 아니었을까 추정하고 있지만 토양 분석을 하지 못해 역시 단정은 내리지 못하고 있다. 조선시대는 그나마 양호하다. 문헌이나 유적, 유물로도 추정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조선왕은 소변을 요강에 보았고 대변은 매호틀이라는 휴대용 변기를 이용했다. 매호틀은 임금의 편전과 왕대비의 침전에만 있던 이동식 화장실이다. 매호의 매는 큰 것을 우는 작은 것을 이르는 향기로운 말이다. 매호틀은 나무로 만들어졌고 그 안에 삭이나 놋그릇을 넣어 서랍처럼 넣고 뺄 수 있도록 했다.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개혁 이후 단발령이 시행될 때 궁인들이 밤에 화장실에 갔다가 머리카락을 잘리고 오는 일이 생기자 화장실을 도깨비소굴이라 부르기도 했다. 우리나라 화장실의 다양한 명칭 측간, 옆에 있는 공간 정방 몸속을 깨끗이 해주는 공간 북수관, 뒷물을 하는 공간 변소, 대소변을 보는 공간 해우소, 생리적 걱정뿐만 아니라 마음의 근심까지 소멸시키는 공간 뒷간, 건물 뒤쪽에 있는 공간 뒷간의 유래 민속학자 김광원은 민속지에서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다.
찬바람을 등에 지고 북쪽에서 내려온 우리 민족은 언제나 앞이 남쪽이고 뒤가 북쪽이었다. 똥 오줌 누는 공간을 뒷간이라 이르게 된 것은 천사백오십구 년 월인석보에서 처음 나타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